민수기 3장. 여와께서 호시내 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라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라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호와 엘리아살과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닷가 아비우는 시내 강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들이다가 여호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라살과이다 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 이집 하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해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해중의 직무를 위하여. 해막에서 심호하되 곧 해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심호할지니 너는 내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예인이 가까이하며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마지를 대신하게 하여 선적 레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내 것임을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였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여호와께서 신의 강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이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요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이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루손과 고아과 머라리오 게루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님리와 시므이요 고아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무람과 이스라엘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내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루손에게는 님리족족과 속종 시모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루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개수된 자곧 1개월 이상 된 남자 의수 학계는 7500명이며 게루손 종족들은 성막 뒤곧 서쪽에 진을 칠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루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루손 자손의 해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듣기와 해막 희장문과 뜰의 희장과 및 성막과 재단 사방에 있는 뜰의 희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과대에게서는 아모람 종족과 이스라엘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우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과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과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우시엘의 아들 엘리사바는 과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정극계와 상과 증장대와 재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데 쓰는 기구들과 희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리아살은 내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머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머라리 종족들이라. 그 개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이 하이레의 아들, 수리엘은, 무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칠 것이며, 무라리 종족이, 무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늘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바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바침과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해막 앞에 돋는 쪽에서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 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예인을 각종 족대로 계수한 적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만 2천 명이었더라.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명수를 기록하라.나는 여호와라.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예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 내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을 대신해 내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는 총계는 2 2 2 7 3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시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 저 속전으로 한 사람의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더라 한 세겔은 이십겔 라니라그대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인으로 대속한 이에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요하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느니라 아멘.